무안뻘락지입니다. 가장 부드럽고 맛있는 무안뻘이고요. 지금 현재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싱싱하고 맛있는 무안뻘이고요. 그리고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은 신안산 육젓입니다. 정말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신안산 육젓이고요. 그 다음에 신안산 추젓입니다. 3kg씩 담겨져 있고요. 새우젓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고 가장 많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안산 추젓을 보고 계시고요. 신안산 북새우젓은 김치에 넣으면 시원한 맛이 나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멸치액젓하고 까나리 액젓 판매하고 있고 5kg, 10kg 단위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이 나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봄철에는 역시 바지락살이 인기가 좋습니다. 바지락살이요. 포동포동하고 맛이 좋은 게 특징입니다. 받으시면 바로 급냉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국내산 햄 미역줄기, 미역줄기 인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물에 불린 상태를 찍어봤는데요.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역줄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소금에 버무려 가지고 보내드리고 있고요. 굉장히 맛이 좋은 게 특징입니다. 국내산 햄 미역줄기, 그 다음에 최상급 염장 다시마입니다. 4kg씩 담겨져 있고요. 그리고 건미역입니다. 완도 건미역 최상급이고요. 400g씩 담겨져 있고요. 물에 불린 모습을 촬영해 봤는데 굉장히 좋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 있는 완도수산입니다. 건다시마입니다. 완도 건다시마고요. 400g도 판매하고 있고요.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입니다. 간고등어 인기는 정말 좋습니다. 왜냐면 간고등어가 간이 딱 맞아가지고 재구매가 정말 많습니다. 한 번 드셨던 분들이 재구매가 정말 많고요. 35cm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간고등어 인기가 정말 정말 좋고 맛이 좋습니다. 러시아산 코다리입니다. 러시아산 코다리는 가공이 국내에서 했습니다. 내장이 제거되고 깔끔히 코다리입니다. 정말 싱싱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 있고 코다리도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꼭 한번 드셔보시고요. 왕특대 부세굴비입니다. 중국산이고요. 가공 국내에서 했습니다. 여름철에는 역시 왕특대 부세굴비 드셔야 됩니다. 왜냐? 밥 반찬에 딱이거든요. 녹차물에 말아먹는 왕특대 부세굴비입니다. 그만큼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